우리나라에는 크게 세 가지 종류의 한치가 있습니다. 첫째는 창꼴뚜기라고 불리는 일명 제주한치인데요. 일본어로는 켄사키 이카라고 불립니다. 동글동글해서 크기는 작고 귀엽게 생긴 한치입니다. 한치낚시 가면 가장 흔하게 잡히는 어종이에요. 두 번째 종은 화살꼴뚜기로 불리는 일명 동해한치라고 불리는 놈입니다. 일본어로는 야리이카라고 불리고요. 또 여러분들이 흔히 아시는 대포알 한치가 바로 이놈입니다. 머리끝이 뾰족하고 긴 체장이 특징이에요. 마지막 세 번째 한치는 요즘 정말 빈번하게 잡히는 한치입니다. 바로
여러분 안녕하세요. 트렁크티비 트렁크입니다. 지금 배 엄청 많죠 뒤에. 여기 여수거든요. 오늘 여수로 한치 나왔고요. 아, 오늘은 진짜 또 특급 게스트가 계시거든요. 저보다 한 세 배 정도 유명하신 분입니다.
아, 이거 처음 뵙네요.
아, 처음 뵙겠습니다.
예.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진주건호입니다. 우리 트렁크티비님 초창기 때부터 좀 구독자였고 팬이고 오늘 시간이 돼서 또 같이 이렇게 한치 낚시를 가게 됐습니다. 재밌게 최선을 다해서 파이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닙니다, 아닙니다.
오늘 제가 탈 배는 여수의 아쿠아마린호입니다. 저도 처음 타본 배인데 아, 여기는 이제 먹거리가 미쳤습니다. 막 라면이 종류별로 있고 과자도 있고 진짜 제가 딱 좋아하는 배 스타일이에요. 배는 오후 세 시에 출항을 했는데요. 오늘은 조금 재밌는 경험을 했습니다. 배 주유소 와가지고 기름도 넣고 또 얼음 공장 와가지고 얼음도 싣고요. 배는 세 시간 이상 먼 바다로 나갔는데요. 어, 포인트에 한 일곱 시쯤 도착했어요. 아, 오늘 너울이 좀 있네요. 아, 해무까지 꼈습니다. 오늘 이거 망빌인데? 멀미는 너울이 심한 날 작은 일에 집중하다 보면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채비나 매듭 같은 거요.
근데 오늘 좀 이거 멀미 좀 간당간당하네요. 예.
아, 지금.
예. 멀미가 한번 오면은 돌이킬 수가 없어가지고
아, 맞.
Moments later.
밥 먹기 전까지 좀만 누워 있을게요.
아, 누워 계십시오.
예.
조금 누워 있었더니 간신히 멀미 고비를 넘겼어요.
멀미 나은 김에 잠시 광고 좀 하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전동릴 배터리를 바꿨는데요. 사용해보고 너무 좋아서 공동구매를 진행하게 됐습니다. 전동릴 배터리 전문업체 쎈하이브에서 출시된 만 오백 밀리암페어 용량의 배터리인데요. 이 배터리의 가장 큰 장점은 시중 출시된 동급 용량 배터리 중 가장 초소형 경량 모델이란 점입니다. 보시다시피 대용량임에도 불구하고 제 핸드폰 크기보다 작습니다. 가뜩이나 태클박스에 넣을 것도 많은데 크기야 작으면 작을수록 좋죠. 동봉되어 있는 키트를 결합하면 전동릴 배터리에서 유에스비 C타입 단자 사용이 가능하고요. C타입 단자는 방수 처리가 돼 있어서 바닷물로부터 배터리를 안전하게 지켜줍니다. 배터리에 연장 단자를 결합하면 전동릴을 두 대 사용할 수도 있고요. 전동릴을 사용하면서 핸드폰 충전이나 각종 소형기기들 충전이 가능합니다. 아, 그리고 전용 기포기까지 들어있습니다. 낚시 마치고 고기 살려올 때나 생새우 미끼 살려둘 때 완전 유용합니다. 그래서 얼만지 궁금하시죠? 원래 정가 이십삼만 원 제품을 이 주간만 풀 구성으로 십구만 오천 원에 공구 진행하고 있습니다. 추가로 공구 진행하신 분들께는 무상 에이에스 기간 육 개월을 더 제공해드리니까요. 전동릴 배터리 구매를 생각하셨던 분들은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공구 링크는 댓글과 더보기란에 고정해 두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한치는 어둠이 완전히 내리고 밤 아홉 시 정도부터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이십육!
오! 오!
어.
드디어 첫 마리를 잡았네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올해 한치 낚시가 네 번째인데요. 처음에 열두 마리, 그 다음에 두 마리, 그 다음에 스물다섯 마리. 오늘은 몇 마리 잡을지 모르겠지만 올해 조황은 진짜 완전 별로네요.
이십오! 이십팔!
이십팔!
오징어네, 오징어.
오.
어, 나이스.
오, 자, 사이즈 괜찮습니다.
어.
어, 아까 잡으신 거랑 좀 사이즈 비슷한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자, 한 마리 했습니다.
저는 이 년 전에 한치낚시 입문을 했는데요. 그때 진주건우님 영상 보면서 많이 배웠었는데 이렇게 옆에서 같이 낚시를 하게 되다니 되게 영광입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 나이스.
이십팔!
이십팔! 나이스. 이십팔!
이십팔! 사십 나보다. 오.
삼십!
삼십!
오징어. <laughs>
한치가 아홉 시부터 한 두 시간 정도 잠깐 나오다가 그 이후로는 종적을 감췄습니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나요?
그저께랑 비교했을 때 어떠신가요?
지금 분위기가 좀 비슷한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아, 예.
그저께도 많이 했대요.
새벽 되니까 아예 입질이 없더라고요.
아, 예.
올해 한치는 정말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근데 이렇게라도 좀 나와주면 삼십 도는 짱!
아.
짱!
<laughs> 나이스.
나오라는 한치는 안 나오고 고등어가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제, 예, 잠시만. 이거 바로.
고등어가 나오니까 진주건호님이 고등어 잡아주시겠다고 하더라고요. 집에 가서 먹으라고.
오, 나이스. 건우님, 저도 한수했습니다. <laughs> 오.
와, 축하합니다. <laughs>
진주건호님 덕분에 고등어 한 한 달은 먹겠네요. 새벽에 한치는 그냥 진짜 완전 전멸이었습니다. 거의 안 나왔고요.
어. 어, 왔다. 이게 몇 미터였지? 이십팔!
이십팔!
어, 간만에 한 세 시간 만에 한 마리 잡았네요. <laughs> 네.
한 마리 왔는데, 이십!
오징어네.
어, 이십!
새벽에는 너울이 너무 심해져가지고 낚시를 더 이상 할 수가 없더라고요.
어우, 너울이 막, 예. 어, 예.
저는 두 시 좀 넘어서 낚시를 정리했습니다.
아유, 아니요, 왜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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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시죠.
아,
<laughs> 저는 또 나가면 되거든요.
아, 아, 어, 어, 예.
진주건호님이 멀리서 왔다고 잡은 한치를 모두 저에게 주셨습니다.
얼마 안 되지만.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예.
아, 이 은혜를 진짜 어떻게 갚을까요?
노을이 오늘 너무 심해가지고.
아, 예.
오늘 조과인데요. 아마 쿨러는 제가 제일 많이 채운 것 같습니다. 고등어 때문에요. 배에서 한치 두 자리 넘으신 분이 있으실까 싶네요. 오늘 여수에서 진주건호님과 한치낚시 해봤는데요. 역시나 요즘 낚시인들을 괴롭힌다는 시발한치 잘 잡고 갑니다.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오지마.